오늘은 성주와 상주로 출장을 갑니다. 오늘 아침은 계란. 렌트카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의 차는 미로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에이피씨 몇 군데 돌아다니긴 했는데
음.
조형도 안성물류센터에서 많이 일했어 가다 보니까.
남들은 꽃이 안 온다고 하는데 꽃은 많은데 순놈밖에 없네.
우리는 서서 안 물잖아. 여 뒤에서 물잖아. 여, 여, 여기서 나 이거.
아, 이거 뒤에서 안 시키고 더 뻗어갖고.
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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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오니까. 야들, 야들.
요 씩 내려가면서 차 서갖고 욱 내리니까.
됐네. 어.
어, 알아, 알아, 듣, 듣구나, 그렇게 말.
어, 오케이. 어. 자, 지금 막 가지를 꺾어 있잖아요.
예.
꺾어 있는 이유가
예.
지금 이래 나와 있으면 가지 여기가 비어.
예.
비잖아, 빈자리잖아.
예.
그럼 야들이 이 빈자리를 야들이 꺾어 이어 채운다고 지금. 이게 작아서 이를 못 꺾어 있는데 야들이 이렇게 크게 꺾어 있면은 순이 이제 이런.
음. 음. 음.
우리처럼 현장 온.
오늘의 출장 끝.